킹콩 바이 스타쉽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도현 기자는 배우 이광수의 팬들 이 중국 서부 사막화 방지를 위해 나무를 기증하는 등 선행을 이어가고 있다. 십육 일 이광수 소속사 킹콩 바이 스타쉽에 따르면 지난 칠월 이광수 생일을 맞아 중국 팬 단체들이 연합해 나무 천 그루를 중국 서부 사막화 방지를 위해 기증했다. 지난해에는 중국의 한 팬 단체가 뉴질랜드 오클랜드 동물원에 후원했으며 이천십육 년에는 중국 저장성 한 초등학교 어린이들에게 미술 수업을 해주고 여러 용품을 기부했다. 다른 중국 팬 단체는 지난해 이광수 생일을 맞아 중국 장시성 작은 마을에 이광수 도서관을 설립했다. 소속사는 팬들은 평소 아이들을 사랑하고 아이들을 위해 기부를 하는 이광수의 모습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함께 선행을 실천하기 시작했다. 고 전했다. 이광수는 만 십구 세 이하 소아 환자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서울의 한 병원에 꾸준히 기부하고 있으며 그 밖에도 이천십육 년 지구촌 어린이 구호 캠페인 등 여러 선행 활동을 하고 있다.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육 일 열한 시 이십오 분 송고.